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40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다 은퇴한 74세 김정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40년 의사 생활 동안 환자분들께 적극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간단해서 이런 걸로 돈을 받아도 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74세가 된 지금 제가 이 방법들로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게 지내는 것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여러분이 매일 간과하고 있는 우리 몸의 네 곳, 여기만 제대로 관리해도 10년은 더 젊게 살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제가 40년간 축적한 건강 비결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발을 그냥 씻기만 하고 계시나요? 제가 젊은 의사였을 때 한 가지 의문이 있었습니다. 왜 일부 어르신들은 80세가 넘어도 정정하시고 어떤 분들은 60대부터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실까? 혈압약도 똑같이 드시고 운동도 비슷하게 하시는데 말이죠. 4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은 모두 발 관리에 남다른 관심이 있으셨어요. 왜 병원에서 발 관리를 강조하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발 관리는 돈이 안 됩니다. 약 처방할 것도 없고 비싼 검사를 할 필요도 없거든요. 하지만 그 효과는 어떤 약물보다 놀라울 때가 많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이셨던 78세 박수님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밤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주무셨어요. 여러 병원을 다니며 혈액검사, MRI까지 찍었지만 나이 때문이라는 진단만 받으셨죠. 그때 제가 그분의 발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굳은 살이 깊게 박혀있고 발가락 사이는 건조해서 갈라진 상태였어요. 발바닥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요. 할머니, 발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그냥 씻기만 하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발을 단순히 씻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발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이 모인 곳 중 하나예요. 7,000개 신경말단의 비밀. 의학적으로 발바닥에는 약 7,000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있습니다. 이는 손바닥보다 훨씬 많은 숫자예요. 왜 그럴까요? 발은 우리 몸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면서 동시에 균형을 잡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반사구 이론이 서양의학에서도 점점 주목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발바닥의 특정 부위가 우리 내장기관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환자들에게 발 관리를 권한 뒤 나타난 변화들을 보며 생각이 바뀌었어요. 제가 40년간 연구한 발 관리 4단계. 1단계 따뜻한 물에 15분 담그기. 물 온도는 40도 정도, 체온보다 살짝 높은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어 어지러울 수 있어요. 15분간 발을 담그면 발의 모든 혈관이 서서히 확장됩니다.
이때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되죠. 특히 심장에서 먼 곳에 있는 발끝까지 피가 잘 돌게 됩니다. 물에 천일염을 한 줌 넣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염분이 부종 완화에 도움을 주거든요. 2단계 발바닥 지압점 마사지. 따뜻한 물에서 발을 빼낸 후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발바닥을 마사지해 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주되 특히 발뒤꿈치와 발가락 아래 볼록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마사지하세요. 이 부위들이 순환의 가장 중요한 반사구들이거든요. 아프다고 느껴지는 부위는 살살 풀어주세요. 처음엔 아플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훨씬 편해집니다. 3단계 발가락 사이 완전 건조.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하고 어둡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면봉이나 얇은 수건으로 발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히 닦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헤어드라이어 찬바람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4단계 보습과 마사지. 발 전용 크림이나 바디로션으로 발 전체에 수분을 공급해 주세요. 특히 뒤꿈치와 발가락 끝부분은 더 신경 써서 발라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10번씩 돌려주세요. 발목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놀라운 변화들. 앞서 말씀드린 박수님 할머니는 이 방법을 2주간 실천하신 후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밤에 다리가 저리는 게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잠도 더 깊이 자게 되네요.
이런 변화가 우연일까요? 발 관리를 통해 전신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자율신경계가 안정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만성피로가 개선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발 관리를 통해 림프순환이 좋아지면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사항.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당뇨나 말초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물 온도를 조심하시고 상처가 있다면 완전히 나을 때까지는 물에 담그지 마세요. 또한 발 관리만으로 모든 질병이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기존 치료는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의 하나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74세인 제가 지금도 매일 발 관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이 가볍고 하루 종일 다리가 무겁지 않거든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 15분 투자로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가 단순한 냄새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40년 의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 중 하나가 이겁니다. 환자분들이 감기, 기관지염에 자주 걸려서 항생제를 달고 사시는데 정작 면역력의 핵심인 겨드랑이 건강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신다는 것이었어요. 특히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 계절마다 아파서 병원에 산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의 겨드랑이를 살펴보면 대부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20개 림프절이 모인 이유. 겨드랑이에는 약 2030개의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림프절이 뭔지 아시나요? 우리 몸의 면역 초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액 속 독소와 세균을 걸러내고 면역세포를 생산하는 중요한 기관이죠. 왜 하필 겨드랑이에 이렇게 많은 림프절이 모여 있을까요? 해부학적으로 보면 팔과 상체, 목에서 내려오는 모든 림프액이 겨드랑이를 거쳐 심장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겨드랑이는 우리 몸 위쪽 절반의 하수처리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막히거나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 환자였던 72세 김영희 할머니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봄, 가을만 되면 어김없이 기관지염에 걸리셨어요. 20년 넘게 같은 패턴이 반복되더라고요. 할머니, 감기 걸리기 전에 특별히 다른 증상은 없으셨어요?
글쎄, 겨드랑이가 좀 답답하고 뻐근한 느낌은 있었는데.
바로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겨드랑이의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면역 기능이 떨어진 것이 아닐까 하고요. 데오드란트에 숨겨진 진실. 현대인들이 겨드랑이 관리라고 하면 대부분 냄새 제거만 생각합니다. 강한 향의 데오드란트를 뿌리고 땀이 나지 않게 막는 데만 집중하죠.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겨드랑이의 땀샘은 단순히 체온 조절만 하는 게 아니에요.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중요한 경로 중 하나입니다. 알루미늄 성분이 들어간 데오드란트는 땀샘을 인위적으로 막습니다. 그러면 배출되어야 할 독소들이 어디로 갈까요? 바로 림프절에 쌓이게 됩니다. 물론 하루 이틀은 문제없어요. 하지만 몇 년, 몇십 년 동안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림프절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최근 연구들의 결론입니다. 자연 해독을 돕는 관리법 4단계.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죠? 제가 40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순한 성분으로 부드럽게 세척. 화학 성분이 강한 바디워시 대신 천연 비누를 사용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녹차나 알로에 성분이 들어간 비누를 권합니다. 따뜻한 물로 겨드랑이를 적신 후 거품을 충분히 낸 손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절대 때밀이 타월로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피부가 자극받으면 오히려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져요. 2단계 완전 건조가 핵심. 씻은 후에는 반드시 완전히 말려주세요. 겨드랑이는 습하고 따뜻해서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닦고 헤어드라이어 찬바람으로 한 번 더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완전히 건조된 상태에서는 냄새 나는 세균이 번식하기 어려워요. 3단계 천연 데오드란트 활용. 시중에 파는 화학 데오드란트 대신 천연 성분을 활용해 보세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베이킹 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를 조금 물에 개어서 겨드랑이에 발라보세요. 냄새는 확실히 잡아주면서도 땀샘을 막지 않습니다. 또는 사과 식초를 물에 10일로 희석해서 스프레이 병에 넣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약간의 식초 냄새는 금방 없어지고 피부 pH 균형을 자연스럽게 맞춰줍니다. 코코넛 오일도 좋은 천연 데오드란트입니다. 항균 효과가 있으면서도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거든요. 4단계 림프 마사지로 순환 촉진. 이것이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매일 2분만 투자해서 림프 순환을 도와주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쪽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반대 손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겁니다. 목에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그리고 겨드랑이에서 가슴 쪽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 없어요. 살살 쓸어내리듯이 하시면 됩니다. 양쪽 겨드랑이를 각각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마사지를 하면 림프액 순환이 촉진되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놀라운 변화 경험담. 앞서 말씀드린 김영희 할머니가 이 방법을 2달간 실천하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선생님, 이상해요. 가을인데 기관지염이 안 와요. 30년 만에 처음이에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겨드랑이 림프 순환이 개선되면서 면역 기능이 향상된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봅니다. 또 다른 환자인 68세 박철수 어르신은 만성 피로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림프 순환이 좋아지면 독소 배출이 원활해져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주의사항과 현실적 조언. 물론 이 방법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심각한 감염이나 면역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하지만 건강한 분들이 면역력 유지를 위한 생활습관으로 실천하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자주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볼 만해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겨드랑이 관리할 때 양쪽 림프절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평소보다 많이 붓거나 딱딱해졌다면 병원에서 확인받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74세인 제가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지낼 수 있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 겨드랑이 관리입니다. 매일 아침 2분, 저녁 2분만 투자해도 면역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겨드랑이를 단순한 냄새나는 곳이 아닌 면역력의 중요한 관문으로 생각하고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보세요. 맥박이 느껴지시나요? 바로 그 부위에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혈관 중 하나인 대퇴동맥이 지나갑니다. 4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 중 하나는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은 모두 하체 혈액순환이 좋다는 점이었어요. 특히 허벅지 안쪽 관리 상태를 보면 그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퇴동맥이 지나는 중요성. 허벅지 안쪽으로는 대퇴동맥과 대퇴정맥이라는 굵직한 혈관들이 지납니다. 심장에서 나온 피가 다리 전체로 가는 주요 통로인 셈이죠. 이 혈관들 주변으로 서혜부 림프절들이 모여 있어요. 하체와 골반 부위의 림프액이 모두 이곳을 거쳐서 심장으로 돌아갑니다. 쉽게 말해 허벅지 안쪽은 하체 순환계의 중앙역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다리 붓기, 정맥류, 만성피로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제 환자셨던 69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저녁이면 다리가 붓고 무거워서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낮에는 괜찮은데 저녁만 되면 다리가 붓고 저려요. 이게 나이 때문인가요?
혈액검사, 심전도, 심지어 심장 초음파까지 해봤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분의 허벅지 안쪽을 살펴봤더니 왜 이 부위를 간과하게 되었나? 허벅지 안쪽은 평소 잘 보이지도 않고 직접 만지기도 쉽지 않은 부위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져서 더욱 관리하기 어려워지죠. 또한 이 부위는 의외로 민감한 곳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하는 부위예요. 이순자 할머니의 허벅지 안쪽은 피부가 건조하고 거칠어져 있었습니다. 서혜부 림프절도 만져보니 약간 딱딱하고 붓는 느낌이 있었어요. 할머니, 이 부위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목욕할 때 대충 씻기만 하는데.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허벅지 안쪽은 다른 부위보다 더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하는 곳인데 오히려 가장 소홀히 하고 계신 거였어요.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의 이중 중요성. 허벅지 안쪽 건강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체로 가는 혈액 공급의 핵심 통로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끝까지 충분한 영양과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요. 둘째, 하체 림프액이 모두 이곳을 거쳐 심장으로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림프 순환이 잘 안되면 노폐물과 독소가 하체에 쌓이게 되죠. 특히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더욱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허벅지 안쪽이 압박받아서 순환이 더욱 나빠지거든요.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 관리법 4단계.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져서 관리가 어렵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앉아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목욕 시 꼼꼼한 세척.
목욕할 때 허벅지 안쪽을 특별히 신경 써서 씻어주세요. 손이 잘 닿지 않는다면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목욕용 브러쉬를 활용하세요. 따뜻한 물로 충분히 적신 후 천연 비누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씻어주세요. 피부가 예민한 부위이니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 2단계 완전 건조 후 통풍. 씻은 후에는 반드시 완전히 말려주세요. 허벅지 안쪽은 습기가 차기 쉬운 부위라 세균이나 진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닦고 가능하면 5분 정도 다리를 벌리고 앉아서 자연 건조시켜 주세요. 속옷은 면 100% 소재의 넉넉한 것을 선택하세요. 너무 꽉 끼는 속옷은 순환을 방해합니다. 3단계 나비 자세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한 후 양손으로 발목을 잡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보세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약간 당기는 정도에서 10초간 유지한 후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이를 하루 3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침대에 누워서 할 수도 있어요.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 후 그 다리를 옆으로 눕혀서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세요. 4단계 순환 촉진 마사지. 이것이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하지만 직접 손이 닿지 않는다면 테니스 공이나 마사지 볼을 활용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테니스 공을 허벅지 안쪽에 대고 부드럽게 굴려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살 굴리듯이 하시면 됩니다. 또는 수건을 길게 말아서 허벅지 안쪽에 대고 양쪽 끝을 잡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방법도 있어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환자들. 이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들을 한 달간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저녁에 다리가 붓는 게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밤에 다리가 저려서 잠 못 자던 것도 좋아졌고요. 또 다른 환자인 71세 김대수 어르신은 오래 앉아 있어도 다리가 덜 무겁다고 하시더군요. 허벅지 안쪽 순환이 개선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림프 순환과 전신 건강의 연관성. 허벅지 안쪽 관리가 단순히 다리 건강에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 림프 순환이 개선되면 전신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져요. 특히 소화기능 개선, 만성피로 완화, 면역력 향상 등의 효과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체 림프 순환이 전체 림프계의 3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이거든요. 주의사항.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째, 정맥류가 심하거나 혈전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마사지를 피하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둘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 상태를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림프절이 평소보다 많이 붓거나 딱딱해졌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 받으세요. 일상에서 실천하는 팁. TV 보실 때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살짝 벌리고 앞으로 숙이는 동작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에도 제자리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반복해 보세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자극해서 순환을 돕습니다. 74세 의사의 개인 경험. 저 역시 60대 후반부터 다리가 무겁고 쉽게 피곤해지는 증상을 경험했습니다. 그때부터 허벅지 안쪽 관리를 시작했는데 지금 74세에도 하루 종일 서서 진료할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5분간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에는 목욕하면서 허벅지 안쪽을 꼼꼼히 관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허벅지 안쪽 관리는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2-3주 실천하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다리가 가벼워지고 붓기가 줄어들며 전반적인 활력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기억력 저하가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깜빡깜빡하는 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시는 걸 봅니다. 하지만 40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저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같은 나이임에도 기억력과 집중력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등과 두피 건강이었어요. 뇌혈관과의 연결고리. 해부학적으로 보면 목과 등 윗부분의 근육들은 뇌로 가는 혈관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경추목뼈 주변 근육이 뭉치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피의 혈관들은 뇌막과 연결되어 있어서 두피 혈액순환이 좋으면 뇌로 가는 혈류량도 증가합니다. 제 환자셨던 76세 조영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최근 들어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항상 머리가 무겁고 멍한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손주 이름도 가끔 헷갈려요. 혹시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요?
MRI 검사 결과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목과 어깨를 만져보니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 있더라고요. 두피도 손가락으로 눌러보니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경직되어 있었어요. 기억력 저하의 의외의 원인. 많은 분들이 기억력 저하의 원인을 뇌 자체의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뇌 질환도 있지만 의외로 목과 어깨 근육 경직, 두피 혈액순환 장애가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오래 시청하면서 목을 앞으로 빼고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런 자세가 계속되면 목 뒤쪽 근육이 뭉치게 되죠. 또한 나이가 들면서 두피도 점점 경직됩니다. 젊을 때는 손가락으로 두피를 누르면 유연하게 움직였는데 나이가 들수록 딱딱해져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5분 마사지의 놀라운 효과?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복잡한 치료나 비싼 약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 5분간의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1단계 목과 어깨 근육 이완. 먼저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의자에 똑바로 앉아서 천천히 목을 좌우로 돌려보세요. 아픈 곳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잠시 멈추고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어깨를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뒤로 돌리면서 내려주세요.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시면 어깨 주변 근육이 많이 풀립니다. 목 뒤쪽, 특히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여기가 바로 후두부 아래쪽인데 뇌로 가는 혈관이 지나는 중요한 지점이에요. 2단계 등 윗부분 마사지. 목욕할 때 긴 손잡이가 달린 브러쉬로 등 윗부분을 마사지해 주세요. 척추를 중심으로 양쪽 어깨뼈 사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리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어렵다면 테니스 공 2개를 양말에 넣어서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등을 대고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해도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어요. 3단계 두피 마사지 마이너스 핵심 중에 핵심. 이제 가장 중요한 두피 마사지입니다. 이것만 제대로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손가락 끝을 두피에 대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세요. 이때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문지르는 게 아니라 두피 자체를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해야 합니다. 특히 중요한 부위들이 있어요. 이마 헤어라인 부분, 귀 위쪽 관자놀이 부분, 머리 정수리 부분, 목 뒤쪽 헤어라인 부분, 각 부위를 30초씩 총 2분간 마사지해 주세요. 4단계 혈액순환 촉진 스트레칭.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혈액순환을 돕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좌우로 천천히 기울여 보세요. 이때 척추가 S자 곡선을 그리도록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해요. 침대에 누워서 할 수도 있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등을 둥글게 만든 후 좌우로 살살 흔들어 주세요. 실제 경험한 놀라운 변화들. 조영순 할머니는 이 방법들을 3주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가 훨씬 맑아졌어요. 그리고 밤에 잠도 더 깊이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해요.
또 다른 환자인 73세 김철호 어르신은 만성 두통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20년 넘게 두통약을 달고 살았는데 두피 마사지를 시작한 후로 약을 먹는 횟수가 반으로 줄었다고 해요. 뇌 건강과 혈액순환의 과학적 근거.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목과 어깨 근육이 뭉치면 뇌로 가는 혈관들이 압박받습니다. 특히 척추동맥과 경동맥 같은 주요 혈관들의 혈류량이 감소하죠. 두피 마사지를 하면 두피의 모세혈관들이 확장됩니다. 이는 뇌막 혈관의 확장으로도 이어져서 뇌 전체의 혈액 공급이 증가해요. 또한 마사지 자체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이는 뇌 기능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과 현실적 조언. 물론 모든 기억력 문제가 이 방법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치매나 뇌 질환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하지만 단순한 건망증이나 집중력 저하, 만성피로 같은 증상들은 이런 관리만으로도 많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주 깜빡깜빡하는 증상, 머리가 무겁고 멍한 느낌, 만성적인 목, 어깨 결림, 원인 불명의 두통, 집중력 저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하는 방법. 바쁜 일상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TV 볼 때 광고 시간을 이용해서 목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샴푸할 때는 평소보다 2배 길게 두피를 꼼꼼히 마사지해 주시고요. 신호등에서 기다릴 때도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여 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74세 의사의 개인 비결. 저 역시 60대 중반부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매일 아침 5분 두피 마사지와 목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74세인데도 복잡한 환자 차트를 기억하고 새로운 의학 정보를 학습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이 간단한 관리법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관리를 통해 분명히 개선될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샴푸할 때 두피 마사지를 2배 길게 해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 5분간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해보시고요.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머리가 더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40년 의사 생활을 통해 발견한 4가지 건강 비밀 부위와 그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발 제2의 심장으로 전신 혈액순환의 핵심, 겨드랑이 면역력에 숨겨진 관문, 허벅지 안쪽 하체 순환의 중요한 교차로, 등과 두피 뇌 건강을 좌우하는 혈액 고속도로, 5분의 기적 실천 공식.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1주차 발 관리에만 집중 매일 저녁 5분, 2주차 겨드랑이 관리 추가 아침 2분, 3주차 허벅지 관리 추가 TV 볼 때 3분, 4주차 두피 마사지 추가 샴푸할 때 2분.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면 부담 없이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74세 의사의 마지막 조언. 건강한 노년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80세든 90세든 결코 늦지 않아요. 여러분도 저처럼 또래보다 10년 젊게 살 수 있습니다. 단지 매일 5분의 관심과 실천만 있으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 들어도 기억력 유지하는 뇌 건강 습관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김정호 박사가 응원합니다.